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렉을 푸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가장 먼저 자신의 프로필에 들어가면 맨 오른쪽 밑에 이게 있어요. 거기서 내리다 보면 그래픽 설정 있는데 자동이나 상으로 하면 렉이 좀 걸려요. 렉이 좀 걸린다면 하나 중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<coughs> 설정들은 많은데 원하실 때 이걸 바꿔도 됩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합니다. Apply 재시작을 해서 이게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요. 타카 3 스킨이 나왔는데 제가 저걸 갖고 싶습니다. 타카만 많이 써가지고 타카 이 스킨까지 해놓고 돈이 없어서 한정판을 못 샀어요. 하지만 3스킨이라도 사야죠 뭐. 공짜인데. 이제 이 타카를 한번 사보고 싶습니다. 미리 제작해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너무 비싸네. 일단 카드 만들기. 카드였지. 카드 스킨이 이상 만능칠 어둠 감성 희귀 필요한 것만, 이건 나중에 필요하니까 서포실 때 필요하니까 냅두고 핀 스킨도 만들고 있습니다. 한번 타카를 해보도록 하죠. 빼빼로를 좀 먹으면서 해야겠네요. 혼자서 빼빼로를 하늘로 던져가지고 제가 받아서 먹는, 역시 솔로야.
스킨이 나왔네요. 이번 영웅 로테이션 글레이브 스킨, 야비총 코시카 스킨하고 그 등등이 한정판으로 나왔어요. 빠른 픽이 우선. 아깝다. 돈만 있었으면 이거 살 수 있는데. 아, 로밍 크러라면 던진다. 아, 잠만. 아, 이거 꼭 열고 싶어요. 존나 멋있을 것 같은데. 상대 조합이랑 우리 조합 차. <clears throat> 괜찮네요. 뭐 이 정도 조합이면. 크럴이 서포게만 갖춰도 아주 완벽했을 텐데 지금. 봐봐.
하이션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.
오, 갔네. 이거 한번 쳐주시고. 크럴 괜찮네요. 정글 안 먹어서.
깜찍한 녀석을 봤나?
크럴 괜찮네요.
뒤통수에 꽂아주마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죽어 있어.
적을 제압했습니다. 아군이 죽었습니다. 죽었습니다.
내가 신기하냐?
말이 없네. 자꾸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게임에 집중하게 돼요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지금 좋게 풀어나가고 있는데.
싸움을 걸어볼까?
아! 내려치기 한 번이면 되는데
죽었습니다.
못 잡아버리네. 내가 잘못했다고 핑 한번 보내고.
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.
놀랐지.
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.
여기 갱 한번 가줘야겠는데
미니언이 강해집니다.
우리 정글이 다 막힌다. 이건 안 막혀서 스택을 유지할 수 있겠군요.
담긴 선물이야.
아, 탄성군 저거 안 나오는데.
가자고.
적 영웅이 죽었습니다.
오랜만에 AD를 가보네요. WQ?
내가 신기하니?
왜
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. 미니언이 가장 강해집니다.
이게 잘 막히네요.
눈 깜.
<clears throat> 방금 죽었으면 망했죠? 살았기에 망정이지. 미드 한번 가줘야 되는데 공 찍었어.
네 통수에 꽂아주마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 밀었으니까 신속
아군이 죽었습니다. 인상적입니다.
죽어버리기. 말하자마자
금방 체급이 차단했습니다.
뭐 살았어.
이걸 살아나. 지려버렸다.
적이 돌아왔습니다.
협곡에 산책을 나가보자고.
좀 나갔다가 하면
칼을 휘두르면서 말이지.
살았다.
깜짝 놀랐지.
아. 키까비. 아, 키까비. 오, 잡았어. 나이스 샷. 못 잡을 리가 없지. <coughs> 이걸로는 노란 팀 좀 사고 가는 게 좋겠다. 이지스부터 가야겠다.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야. 야, 그걸 저격궁. 응? 그럴 이코어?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가 신기하냐?
미니언 광선을 뺏겼습니다. 미니언이 약해집니다. 대량의 골드를.
놈의 데자뷰. 오늘은 피로 목욕이다.